야, 사토시, 누구 맘대로 내 프린트물을 가져가?
뭐? 아직 제출 안 한 건 미도리 너밖에 없어. 적을 것도 다 적었고 책상 위에 뒀으니까 가져가도 되는 거잖아.
마지막으로 한 번 더 확인하려고 했단 말이야.
내가 알게 뭐야. 네가 지금 안 내면 학교 끝나고 나서 나까지 남아있어야 한다고.
그거야말로 내 할 바 아니지. 애초에 넌 학교 끝나고 집 가니까 어차피 할 것도 없잖아.
동아리 없는 사람 무시하냐?
그렇다면?
말 다 했어? 어우, 미안해랑 테즈카 쟤네 또 싸우네. 저 둘 사이 안 좋았나? 소꿉친구 아니었어?
어렸을 땐 사이 좋았어. 미도리가 사토시한테 찰싹 붙어 다녔었지.
지금으로선 상상도 안 가는데.
말을 말자. 난 이제 동아리 활동하러 가야 해. 가뜩이나 대회도 얼마 안 남아서 바쁜데.
그런 거 안 궁금하니까 얼른 가기나 해.
어, 안 그래도 그러려고.
소꿉친구인 테즈카 미도리는 나랑 견원지간이다. 언제부터인가 얼굴만 마주치면 싸우기 일쑤일 정도이다. 나는 그런 나날들이 앞으로도 계속될 거라고 생각했다. 미도리가 학교에 안 나왔다. 감기에 걸려서라고 한다. 어이, 미안해. 테즈카한테 프린트물 좀 갖다 줘라. 제가 왜요? 왜냐니, 너희 소꿉친구잖아. 사이도 좋아 보이던데. 선생님 시력이 안 좋아지신 거 아니에요? 그런 거 아니거든. 저랑 미도리는 틈만 나면 싸워요. 뭐야, 사랑 싸움 아니었어? 아니에요. 걘 저를 싫어한다고요. 그래. 아무튼 부탁한다. 제 얘기 뭘로 들으셨어요? 이젠 귀까지 안 들리세요? 부탁 좀 하자. 너희가 사는 곳은 여기서 멀잖아. 다른 학생한테 부탁하긴 힘들단 말이야. 선생님이 가시면 되잖아요. 교사란 직업은 생각보다 바빠. 네가 나 대신 일을 해준다면 기꺼이 그러마. 그 후로 나는 한참 동안 담임 선생님의 푸념을 들어야 했다. 그 얘기를 듣고 있자니 확실히 감기 걸린 학생의 병문안을 갈 수 있을 정도로 한가한 직업은 아닌 것 같았다. 안녕하세요. 일단 초인종을 누르긴 했지만 대답을 기다리지 않고 곧바로 현관문을 열었다. 테즈카네 집이었다. 오랜만이긴 하지만 이미 내 집처럼 익숙한 곳이다.
어머, 사토시, 오랜만이구나.
아주머니 안녕하세요.
병문안 와준 거니?
병문안이라기보단 프린트물 가져다 주라. 저기 왜 그렇게 웃으세요?
수영을 시작하기 전에는 우리 애가 몸이 약했잖니. 그래서 학교에 못 나간 날에는 네가 이렇게 종종 우리 집에 들러줬었는데 간만에 추억이 새록새록 떠올라서.
그러고 보니 그랬었네요.
<laughs> 기왕 왔는데 얼굴이라도 보고 가.
네. 아주머니의 말씀대로 나는 미도리의 방문 앞까지 찾아갔다. 방에 들어가는 건 초등학생 이후로 처음인 것 같다. 미도리, 들어간다. 대답은 없었다. 자? 침대 위에 누워있는 미도리에게 말을 걸었다. 역시나 대답은 없었다.
이렇게 가만히만 있으면 생긴 건 귀여운데. 오랜만에 들른 미도리의 방은 예전에 비해 많이 바뀌었다. 전에는 진짜 여자애스러운 방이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고등학생 방처럼 느껴진다. 책장 위에는 수영대회에서 딴 트로피와 메달들이 늘어져 있었다. 미도리가 유망한 수영선수라는 증거였다.
누구야? 엄마?
일어났어?
사토시?
그래. 선생님이 부탁하셔서 프린트물 갖다 주러 왔어. 책상 위에 둘 테니까 나중에 봐.
응.
몸은 좀 어때?
열나서 더워.
그렇구나.
어.
그럼 볼일은 다 봤으니까 이만 갈게.
안 돼.
안 된다고?
가지마.
얼굴을 붉히고 울먹이듯이 눈동자를 반짝거리며 미도리가 말했다. 알았어. 네가 잘 때까지 여기에 있을게.
정말?
그래, 정말로.
고마워.
그러니까 안심하고 다시 자.
응.
평소엔 늘 짜증만 부려서 귀염성이라곤 찾아볼 수가 없는데 약해진 모습을 보고 있자니 예전처럼 어렸을 때 나를 졸졸 따라다니던 그 시절로 돌아온 것 같았다. 평소에도 네가 이랬으면 우리는 진작에 화해했을 텐데. 잠든 모습의 미도리는 조용하고 얌전했다. 그래서 조금은 귀엽다고 생각이 들었다. 지금 돌이켜보면 왜 그렇게 된 건지 기억이 나질 않는다. 하지만 확실한 건 미도리의 태도가 어느 순간 변했다는 것이다.
사토는 거짓말쟁이야. 내가 왜 거짓말쟁이야? 나한테 거짓말했잖아. 난 그런 적 없거든? 있거든? 없거든? 있다고! 없다니까? 됐어! 너랑은 절교야! 마음대로 해! 어, 맘대로 할 거야.
아마 사소한 일 때문이었을 것이다. 집에 갈 때 아무 말 없이 혼자 갔다든지. 그때 당시에 미도리는 학교가 끝나고 집에 올 때면 항상 내 뒤를 따라왔으니까. 정확한 원인은 생각나지 않지만 아마 대충 그런 이유 때문이었을 것이다. 어쨌든 크게 싸웠다는 것 하나는 확실하다. 그도 그럴게 그때 그 마음의 골이 아직도 벌어져 있으니까. 아침에 눈을 뜨자 목이 아팠다. 그리고 머리가 울렸다. <coughs> 기침이 계속해서 나왔다. 아, 몸에 힘이 안 들어가. 이거 열나는 것 같은데. 미도리의 병문안을 다녀온 바로 다음 날이었다. 아, 걔한테 감기 옮았네. 이걸 노리고 계속 옆에 있어달라고 한 건 아니겠지? 설마 그럴 리가. 걔가 그래도 그렇게까지 나쁜 애는 아니다. 아, 그만 생각하자. 몸이 안 좋으니까 이상하게 비굴해지네. 엄마, 나 감기 걸려서 오늘 학교 쉴래.
사토시가 학교에 안 나왔다. 감기에 걸려서라고 한다.
어이, 데즈카, 미안해한테 프린트물 좀 갖다 줘라.
제가 왜요?
왜냐니, 너희 소꿉친구잖아. 사이도 좋아 보이던데.
선생님, 시력이 안 좋아지신 거 아니에요?
그런 거 아니거든.
저랑 사토시는 틈만 나면 싸워요.
뭐야, 사랑 싸움 아니었어?
아니에요. 걘 저를 싫어한다고요.
그 애랑 똑같이 말하네. 암튼 부탁한다.
제 얘기를 뭘로 들으셨어요? 이제 귀까지 안 들리세요?
너희가 사는 곳은 여기서 멀잖아. 다른 학생한테 부탁하긴 힘들다고.
선생님이 가시면 되잖아요. 전 이따가 동아리도 가야 한단 말이에요.
교사란 직업은 생각보다 바빠. 그리고 감기 나은 지도 얼마 안 돼서 동아리는 쉴 거잖아.
그건...
그리고 이러쿵저러쿵 말은 많았어도 미안해는 네 병문안을 가줬어.
선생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니 가지 않을 수가 없었다. 사토시, 들어간다.
아, 너구나.
뭐야, 멀쩡해 보이네?
아침부터 너무 많이 자서 이젠 잠도 안 와. 열도 거의 다 내렸고.
별로 안 놀란다?
뭐가?
내가 네 병문안 온 거.
보나마나 선생님이 억지로 보냈겠지. 선생님이 말은 잘하시잖아.
뭐, 그렇지. 이 방도 오랜만이다. 여긴 그다지 안 변했네.
그래?
응, 책상에 난 흠집도 스티커 붙였다 뗀 자국도 그대로야.
그러게, 그렇긴 하네.
있잖아. 혹시 네가 감기에 걸린 게 내가
아니야.
어?
어제 날이 덥길래 얇은 옷을 입었는데 창문까지 열어놓고 잤거든. 그래서 그래.
그래? 그럼 됐어. 어제가 좀 덥긴 했지.
맞아.
그렇다고 이 계절에 문을 열고 자다니 너도 참 바보다.
시끄러. 이래봬도 아픈 사람인데 좋게 말해주면 어디가 덧나냐?
넌 좋게 말해주면 금방 우쭐해해서 안 돼. 있잖아.
왜?
내가 좀 같이 있어줄까? 왜 열나고 아프면 서럽잖아. 마음이 약해지기도 하고. 나도 그건 이해하거든.
아니, 벌레 다 봤으면 그냥 가.
왜 말을 그런 식으로 해?
너야말로 왜 화를 내는데? 너도 내 얼굴 오래 보긴 싫잖아.
그래, 세상에서 제일 싫은 게 바로 네 얼굴이야.
물론 그러시겠지. 그래서 일부러 신경 써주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얼른 가라고.
안 그래도 그럴 거야.
그리고 미도리는 곧장 방에서 나갔다. 발소리가 괴물처럼 큰 걸로 보아 단단히 화가 난 게 틀림없다. 나한테 감기 옮아서 또 아프면 어쩌려고. 대회도 얼마 안 남았다면서. 하지만 나도 한계에 다다랐다. 남자의 자존심이라는 것도 있지만 이 이상 버티기는 힘들었다. 아, 죽겠다. 아, 잠이나 자자.
열이 난 덕분인지 나는 금방 잠에 빠져들었다.
한 그릇 더 줘. 감기 나은 지도 얼마 안 됐는데 적당히 먹지 그래. 오히려 그 반대야. 체력을 키우려면 잘 먹어야 하니까 먹는 거라고. 오늘 무슨 일 있었지? 먹는 걸로 스트레스 푸는 것 같은데? 아무 일도 없었어. 그러고 보니까 오늘 슈퍼에서 사토시네 엄마랑 마주쳤는데 사토시가 감기에 걸려서 고생 중이라더라. 그러게. 그러게라니. 네가 옮긴 거나 마찬가지잖아. 병문안이라도 좀 갔다 오지? 벌써 갔다 왔어. 어머, 그래? 그리고 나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야. 어제 날이 더웠잖아. 그래서 옷도 얇게 입고 창문 열고 잤더니 그렇게 됐대. 자업자득이지. 그게 무슨 소리야? 어? 어젯밤엔 꽤 추웠는데? 엄마야말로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? 더웠어. 그래서 난 땀도 많이 났는데. 그건 네가 감기에 걸렸었으니까 그런 거지. 일시적으로 열이 났었나 보네. 그럴 리가. 그치만 사토시가 자기 입으로 그랬는걸? 그 애는 여전하구나. 아직도 배려심 넘치는 거짓말쟁이야. 무슨 말이야? 기억 안 나? 네가 처음 수영대회 나갔을 때. 기억나지? 사토시가 응원해주러 오겠다고 약속해놓고 안 왔던 그때 말하는 거잖아. 난 그날 대회에서 우승한 다음에 걔한테 금메달을 선물해주고 싶었는데. 그리고 고백할 생각이었는데. 걔가 먼저 날 배신한 거야. 뭐? 세상에, 너 아직도 모르는 거야? 뭘? 너 그때도 대회 전날에 감기 걸려서 앓아누웠었잖아. 그러다 병문안 와준 사토시한테 울면서 매달리다가 계속 옆에 있어달라고 했었고. 혹시 그때 걔 감기 걸렸었던 거야? 내가 옮겼어? 아직도 비밀로 하고 있었나 보네. 난 분명 얘기하고 화해했을 줄 알았는데. 왜 나한테 말 안 했어? 엄마는 알고 있었잖아. 말하지 말라고 했거든. 대체 왜? 네가 미안해할까 봐 그런 거지. 너 어렸을 때 사토시를 엄청 좋아했잖아. 말도 안 돼. 그 애도 초등학생이었는데 참 의젓했지. 자기도 남자로서의 자존심이 있다고, 좋아하는 여자애를 슬프게 하고 싶지 않다고. 그러니까 너한테는 비밀로 해달라고 한 거야. 그 후로 엄마는 사토시의 팬이야. 밥그릇을 떨구듯이 내려놓았다. 온몸을 가득 채웠던 분노가 사그라드는 것 같았다. 대신에 가슴이 벅찬 기분이 들어서 더 이상 밥이 넘어가지 않았다.
아, 다행이다. 미도리한테 그렇게 큰 소리를 쳐놓고 학교를 계속 쉴 수는 없었다. 그래서 오기로 하루 만에 감기를 극복했다. 역시 난 대단하다. 기특해. 아무도 칭찬해주는 사람이 없기에 셀프로 칭찬을 했다. 좀 허무하긴 하지만.
안녕.
안녕. 아니, 어?
왜?
방금 나한테 안녕이라고 한 거야?
응, 그냥 인사한 건데 왜? 사토 너도 참.
사토? 인사를 받았을 때보다 100배는 더 놀랐다. 어? 뭐야 너? 아직도 어디가 아파?
안 아파. 완전히 다 나았어.
그럼 왜 그래?
그냥. 근데 있잖아, 사토.
왜?
다음 주 공휴일에 뭐해?
글쎄 딱히 계획은 없는데.
그럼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.
일단 말해봐.
그날 수영대회가 열려. 응원하러 와줄래?
내가 가도 돼? 미도리는 지난 몇 년간 나더러 응원하러 오지 말라고 금지령을 내렸었는데.
응, 네가 응원해주면 좋겠어. 와서 날 봐줘.
알았어.
약속이다. 그리고 난 이제 감기 안 걸릴 거야. 너도 이번엔 감기 걸리지 마.
이번엔?
저번엔 감기에 걸리는 바람에 응원하러 못 온 거였잖아.
그 말을 듣고 많은 기억들이 떠올랐다. 어렸을 때 미도리에게 감기가 옮았던 기억, 덕분에 약속했던 수영대회에 응원하러 가지 못했던 기억, 멋있는 척하려고 그 사실을 숨겼다가 미도리에게 거짓말쟁이 취급을 당했던 기억, 그날 이후부터 우리 사이에 넘을 수 없는 감정의 골이 생겼던 기억. 알았어. 이번엔 꼭 응원하러 갈게.
응, 기다릴게.
삑 하는 휘슬 소리와 함께 미도리가 물속으로 뛰어들었다. 몇 년 만에 지키게 된 미도리와의 약속. 좋아, 잘한다! 미도리! 더 빨리! 난 목소리를 높여 응원했다. 말로는 들은 적이 있다. 미도리는 현재 유망한 수영선수라고. 방 안에 장식되어 있는 트로피와 메달만 봐도 알 수 있다. 하지만 직접 수영하는 걸 본 건 처음이었다. 미도리가 누구보다도 빠르게 수영하는 그 모습은 너무나도 아름답고 멋있었다.
사토, 나 수영하는 거 봤어?
똑똑해 봤어. 진짜 빠르더라.
응, 개인기로 경신했어.
우승한 거 축하해.
<laughs> 네가 응원해준 덕분이야.
그렇지 않아.
아니야, 맞아.
근데 나랑 같이 있어도 괜찮겠어?
왜?
동아리 부원들이랑 같이 뒤풀이 같은 거 안 해?
아, 그런 거 하지. 근데 오늘은 패스했어. 나한텐 더 중요한 볼일이 있으니까.
중요한 볼일? 뭔데?
응? 사토 너야.
어?
기껏 네가 응원해주러 왔는데 혼자 돌려보낼 순 없잖아.
너 오늘도 어디 아픈 거 아니야? 열은 안 나는데.
그런 거 아니야.
그럼 어떻게 된 거야? 너 얼마 전부터 되게 이상해. 마치 어렸을 때로 돌아간 것 같다.
난 아무렇지도 않아. 그냥 솔직해진 거지. 이젠 화낼 이유도 없어졌거든. 난 지금까지 쭉 네가 날 배신한 거라고 생각했어. 하지만 내가 오해한 거였어. 넌 항상 날 배려해준 건데.
미도리,
그래서 드디어 그날 하고 싶었던 걸 할 수 있을 것 같아. 이거 네가 받아줄래?
이건 오늘 받은 메달이잖아.
응.
이걸 내가 어떻게 봐도 네가 수없이 노력해서 겨우 손에 넣은 건데.
맞아. 노력해서 1등을 하고 싶었어. 최고라는 증거품인 금메달을 갖고 싶었으니까.
그럼 더더욱 네가 가져야지.
하지만 이걸 갖고 싶었던 건 너한테 주고 싶어서였어. 넌 나한테 있어서 최고라는 걸 알려주고 싶었거든. 그러니까 받아줄래? 나의 1순위가 되어줄래?
정말 나라도 괜찮겠어?
너였으면 좋겠어. 너 말고 다른 사람은 싫어.
그리고 미도리는 내 목에 금메달을 걸어주었다.
역시 내 예상대로야. 넌 금메달이 잘 어울려.